오, 저기 사막색 랭글러. 멋있는데?
안녕하세요. 치악산 다람쥐입니다. 아, 오랜만에, 아니지. 매주 놀러 댕겼지, 캠핑하러. 어제도, 지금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어제도 캠핑 하긴 했는데, 갑자기 원주팀 이제 동해에 가서 놀기로 해가지고, 뭐 일요일이니까 뭐 드라이브죠. 가가지고 뭐 카페도 가고, 뭐 해변이나 아니면은 뭐 산에도 한번 가고 하려고 드라이브 삼아서 놀러 가고 있어요. 지금 한 4팀 정도는 어제 가 있었고, 지금 제 뒤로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나까지 다섯, 그리고 한 명은 한 10분, 20분 거리 뒤에 더 있고, 한 총 10대 정도 모일 것 같네요. 네, 가가지고 랭글러 이제 10대 모여있는 거 한번 사진도 찍고, 카페도 가고, 해변도 달리고, 그 다음에 산도 아마 올라가 볼 것 같아. 네, 가가지고 짧게 짧게, 뭐 긴 영상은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재밌게 한번 드라이브하고 올게요. 자, 가봅시다. 엄청 많이 왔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저기도 여덟, 어? 8대? 아, 저기 뒤에 9대? 몰라, 9대, 10대 정도 되는 것 같아. 바다. 낚시하시는 분도 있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오, 파도도 멋있어. 예, 노봉해변이라는 데인데요. 잠깐 들렸어요. 사람도 없어가지고, 일단 사람 있으면 일단은 해변 들어오기 좀 그렇잖아요. 막 먼지도 날리고. 근데 여기는 항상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와가지고 바람도 쐬고 가요, 가끔씩. 잠깐, 이거 노봉해변이라고 말한 거 실수인가? 근데 아는 사람들은 많이 알아서. 이렇게 지금 다 모여서 담소 나누고 있어요. 다 차쟁이들.
영환이! 번호판! <laughs> 아니, 다들 뭐해? <laughs> 이 차도 빠지고. <laughs> 아, 진짜. 좋은 차 냅두고 왜 그래? 저쪽 크게 돌아. 저쪽으로 이렇게. 아, 진짜 차들 버려야겠다. <laughs> 핸들 돌리지 말고 그냥 일자로 놓고. 오케이. 핸들 돌리지 말고 가자. 오케이. 중립 놓고 이거 쫙 내려요. 아래로.
아래로 내린 거잖아 이게.
더 쫙 더 가. 완전 가야 돼.
완전 이게 더?
세게 세게 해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네. 그래야지 로우고.
어.
응. 그 다음에 저거 이거 only 아래로 한 칸.
이거?
아, 아래로.
한 칸. 됐어?
네, 됐어요. 그럼 후진해봐요.
후진?
네. 핸들 움직이지 말고 그냥. 네, 천천히 이대로. 그 다음에 이쪽 핸들 조수석 쪽으로 해서 앞으로. 앞으로 조수석. 오케이, 돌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도 돼요.
아저씨들 소주.
밥 먹으러 왔습니다. 낙지, 덮밥이지.
야, 우리 봤습니다 공범이야?
호호호. 오랜만에 여기 봉수대 올라간다. 올라갈게요. 지금 경사가다가 경사가 피칭 25도, 26, 24, 23, 21. 다시 올라간다. 아, 지금 이거 역광이라서, 아, 나 안전벨트 안 해. 안전벨트가 안 나와. 너무 울퉁불퉁해서. 와, 울퉁불퉁해.
짜자자잔. <laughs> 다들 쫓아오나 잘. 아, 이거 원래 내가 먼저 가서 이거 찍었댔는데. 지금 제가 선빵이거든요. 올라가서 카메라 들고 내려오려고 했는데 줄줄이 쫓아오고 있네. 빨리 가서 사진 찍어요. 명환이 껌이잖아. <laughs> 몬스터형. 껌이지? 교주형. 완전 조용한 차. 재밌어요? 네. <laughs> 우리 방장님. 아야. <laughs> 아, 아이, 동영상 찍으려고 차 올라가는 거 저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어. 아, 힘들어. 아, 숨찬다. 오늘 차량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전부 다 등산. 와, 멋있죠? 오, 씨, 바람이 너무 세. 나 지금 차 위에 올라와 있는데. 오, 나 날아갈 것 같아. 오, 앉아야겠다. 이 풍경 때문에 여기 오는 거지.
여기서는 캠핑 안 돼요. 예전에 뭣도 모르고 진짜 완전 옛날에 캠핑하러 올라와서 텐트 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와서 여기는 캠핑하면 안 된대. 그래서 다시 접고 내려갔잖아. 와, 이쁘다. 확대해볼까? 내 거 100배 줌 되는 핸드폰인데? 아, 동영상은 20배밖에 안 되네. 와, 장난 아니고, 바람 봐, 바람. 바람이 너무 세. 아, 올라오는 거 내가 찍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이번에는 내려가는 거. 아, 올라가는 거 찍었었다. 근데 솔직히 올라가는 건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지, 내려가는 거는 길이 안 보여. 그래서 더 무섭더라고요. 자, 가자. 이게 화면엔 안 보여도 난 지금 내려 꽂고 있어. 아씨, 저 형 뭐해? 크게 돌았어야지.
와, 풍경 지리구만. 아, 배불러. 아직 그 낙지 먹은 게 소화가 안 돼. 아, 여기 돌들 전부 다 들치고 갔구만. 으아짜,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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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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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짜. 형, 아, 이거 우리 포항 갈까? 너무 쉬운데? <laughs>
뒤에 누구 남았나?
네, 두 대. 짜잔. 박봉인데 저기 바리게이트 막혀 있어서 돌아가려고 했는데 여기 길이 있어요. 오, 여기 원래 길이 없었거든요? 다들 이쪽으로 왔었나 보구나, 그동안.
아, 눈뽕! 눈뽕! 아, 밥봉 옆에 길 있어가지고 한번 올라왔는데 좀 올라왔거든요? 근데 길이 중간에 끊겨 있어. 아, 그래서 아쉽게 그냥 철수하고 있어요. 나 혼자 왔으면은 막 이곳저곳 막 쑤셔보는데, 아, 내가 여기 열대를 어떻게 다 끌고 댕겨. <laughs> 지금 방금 전에도 회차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벌써 4시네. 원주까지 가려면 오래 걸리니까 철수. 7번 국도. 아, 이쁘다. 이거 봐, 해안도로야. 아, 이런 날 뚜따 하고 왔어야 되는데. 근데 밖에는 좀 추워요. 바람이 좀 세서. 아니야, 뚜따 하고 왔어야지.